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추석 연휴 가족들과 함께 재미있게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소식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인기 크리에이터 도티님의 팬분들이 좋아하실 소식인데요. 바로, 바로, 바로 도티님의 이 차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크리에이터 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작년 구월에 도티님을 인터뷰했었는데요. 이번에 도티님이 아주 많은 유튜브 구독자 백만 명을 모으셔서 기념으로 제가 이번에 도티님의 두 번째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도티님과 샌드박스 팬분들께서는 도티님과 샌드박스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했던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질문 목록을 정리하여 도티님께 대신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기대되죠? 여러분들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질문 댓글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도티님의 인터뷰가 기대되신다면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세요. 오, 좋아요. 네, 그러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